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 장 날 위하여 십자가의 중한 고통 받으사, 통일 찬송가 사백삼 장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십육 편 말씀입니다. 시편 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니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지킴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아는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금이 드리는 그의 전제를 들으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술로 지은 인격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크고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두리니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심이니이다.
다 같이요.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아, 시편 십육 편 어려움에 처할 때 다윗이 드렸던 기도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기도처럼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참된 복입니다. 다른 사람처럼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지 않겠습니다. 다른 기도를 음, 우리가 배워야 한다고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눴습니다. 오 절부터 이제 나갈 건데요. 음, 말씀을 좀 더 준비하다가 스펄, 스펄전의 시편 십육 편 설교를 접하게 됐습니다. 물론 스펄전이라는 유명한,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죠. 세계적인 설교가인데 그 시편 십육 편의 어, 스펄전의 강해와 성경적 견해를 다 동의하는 건 아닙니다. 스펄전은 시편 십육 편을 어, 예수님의 기도라고 얘기를 했어요. 제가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의 부분을 여러분에게 얘기해 드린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시편 십육 편은 주님의 마음과 같은 심정의 기도라는 겁니다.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듯이 기도했던 그 심정과 같은 그런 심정의 마음이 담겨있는 그런 기도라는 사실을 좀 기억하며 오늘의 말씀을 좀 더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두려움에 처했을 때, 위험에 처했을 때 드리는 기도 이라는 기도 제목을, 아, 저기 설교 제목을 원래 갖고 있었는데, 그치? 전에 정해진, 지난주에 이미 설교하면서 정해졌던 기도 제목이었는데, 아, 저 설교 제목이었는데 오늘 설교 제목을 바꿨습니다. 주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제 설교의 결론인데 사랑은 곧 주님이니까요. 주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그 이유를 오늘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음, 하나님이 내 산업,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것에 소득이에요. 그리고 내가 누리는 것, 잔은 내가 누리는 것에 소득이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우리가 어, 생산해내고 있고 우리가 만들어내고 우리가 해내고 있는 일들을 한번 하나님 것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일에 인류 중에 가장 위대한 일을 했다는 어떤 사람을 갖다 들이댄다 할지라도 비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갑부에 갖고 있는 산업보다 하나님의 산업을 비교할 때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점으로 찍을까요? 에이포 용지 한 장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쳤을 때 인간의 것을 여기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점으로도 못 표현해요. 그런데 어떻게 내 그릇에 하나님을 담습니까? 어떻게 내 역량 안에, 내 산업 안에 하나님을 둘 수 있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내가 누릴 잔의 소득이 되십니다. 이 말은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더 채울 것이 없잖아요. 어떻게 그 엄청난 것을 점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내 작은 것에, 작은 인생에 담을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은 차고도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분이 나의 분깃을 지키십니다. 분깃은 뭐냐면 소작농이 주인이 준 땅을 감사해서 자기가 가꾸고 지켜서 거기서 나온 소득의 열매를 그 땅의 주인한테 주는 겁니다. 요즘은 그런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공평하게 다 땅을 나눠야지. 네가 혼자 이미 배부르니까 네 땅이라고 말하는 거지 라는 사회주의적 그런 공평한 분배, 사실 이게 지금 문제예요. 여러분, 세상은요 그렇게 공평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어떤 이론과 어떤 사상이 나타나도 점유합니다. 사회주의 공산당 간부들은 엄청난 부를 거머쥐는 것처럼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누군가는 소유하게 돼 있고 누군가는 아무것도 갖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소유한 사람들 밑에서 일해야 되고 희생이 돼야 됩니다. 그것을 억울하다고 여기는 사회의식은 중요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수많은 인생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소득에, 우리의 생업에, 특히 우리의 분깃에 대한 시각을 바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평생 억울하고 평생 화가 나고 평생 불, 불평불만하다가 인생 끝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할 말은 억울하단 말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시렵니까? 사회를 변화시키기 원하십니까? 그거는 사랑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이론도, 어떤 내 운동도, 어떤 내 의식도 조금은 바꾸는 것 같지만 결국은 도로 타락한 세상을 만들고 맙니다. 주님이 나의 분깃을 지키신다 말합니다. 땅의 주인이 내게 땅을 준 것이 감사해서 내가 그 분깃을 드림이 마땅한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거꾸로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내가 너에게 인생을 나눠줬고, 내가 너에게 허락해줬고, 너의 인생의 땅, 너의 삶의 땅을 내가 너에게 주었으니 너는 당연히 내게 분깃을 바침이 마땅하지만 나는 도리어 너의 분깃을 지키겠노라 말씀하십니다. 내 인생에 담을 수 없는 그분, 이름조차 말하는 것도 버거운 티끌만도 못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그 위대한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그 은혜를 오늘도 감사해야 됩니다. 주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육 절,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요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 긍정적인 얘기 먼저 하겠습니다. 내게 어찌 이런 삶을 주셨습니까? 이것은 내가 잘 살고 잘 먹었기 때문에 고백하는 게 아닙니다. 병들어 병상에 누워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기도여야 합니다. 주여, 나의 인생이 왜 이 모양 이 꼴입니까? 나는 왜 이 대접을 받습니까? 라는 어리석은 생각을 내려놔야 됩니다. 바울이 그토록 신약에서 자신의 책, 편지에서 그토록 외쳤던 것이 무엇이냐면 인간의 눈으로 자신을 평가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슬프고, 그래서 우리는 억울하고, 그래서 우리는 가슴 아픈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누가 가르쳤습니까? 누가 그렇다고 우리에게 말해줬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줄로 지어준 구역. 어떻게 생각하니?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름답지요. 너의 인생이 남들보다 건강하지 않은데, 너의 인생이 남들보다 내가 줄로 지어진 구역이 남들보다 많이 갖지 못한 구역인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무엇을 위해서 삽니까? 좀 더 많이 모으기를 원한다면 억울하셔야 합니다. 좀 더 많이 누리기 원한다면 건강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께 원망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삶이라면 내게 줄로 재어진 나의 인생의 구역이 아름다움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눈물 나지만 그렇게 외쳐야 합니다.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세상이 말하는 내 인생, 내 건강, 내 풍성함이 아니라 내 기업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라는 거예요. 만일 여러분이 여, 여전히 억울해하고 여전히 화가 나고 여전히 슬프고 여전히 힘들다면 저 안에도 있습니다. 그런 게. 저는 없기 때문에 설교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나의 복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기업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줄로 재어진 구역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무엇을 억울해하며 내가 무엇을 슬퍼합니까? 우리 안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억울하고 서운한 마음들이 무엇 때문입니까? 오늘 이 아침에 칠 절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다. 원래 여기 옛날 성경에는 심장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올바른 번역은 아닙니다. 원래는 신장의 신장, 콩팥. 원래 원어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자신의 감정, 막 억울하고 서럽고 화가 나고 이런 감정과 정서가 신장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나의 감정, 나의 정서가 담겨있는 신장이 나를 교훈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볼 때는 신장? 무슨 신장이 무슨 뭐, 아, 심장, 아, 아, 우리 양심, 우리 정서가 깃든 곳, 이렇게 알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번역을 이제 양심이라고 했어요. 요 전 성경까지는 심장이 나를, 참 우리 정서에는 와닿는데 세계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만 더 잘 느끼는 표현이긴 해요. 근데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여러분, 밤마다 나의 슬픔이 나를 교훈하는, 밤마다 나의 억울함이 나를 교훈하는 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길 바랍니다. 억울함이 억울함으로 남는다면 내 몸이 상합니다. 내 마음이 상합니다. 깨어집니다. 서글픔이 서글픔으로 남으면 안 됩니다. 밤마다 그 서글픔이 나를 교훈합니다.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한다는 다윗의 고백처럼 밤마다 내 양심이, 내 정서와 내 감정이 하나님만 보게 하는 이 축복, 고단한 하루를 마치며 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의 기도를 시편 어, 설교를 하다가 제가 드렸던 기억나실 겁니다. 그 내용은 기억 안 나지만 이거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루를 마칠 때 드리는 기도는 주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기도라는 사실. 거기에서 감사가 나오고 거기에서 나의 초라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놀랍게 여기시는 나의 소중한 삶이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오늘도 호흡을 하며 그래서 내가 주님밖에 없다고 고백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는 거 아니겠어요? 나는 영원히 주님만 의지합니다라는 다윗의 끊임없는 고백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오늘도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한다는 이 고백처럼 그 슬픔 속에서 여호와가 나를 훈계하는 훈계를 찬송하고 노래하고 주밖에 나의 복이 없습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잃어버릴까 봐 끊임없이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앞에 가서 우리가 무슨 말을 할까요? 주님, 나는 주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 앞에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이론, 많은 설명, 많은 주장들이 있지만 주님, 나의 고백은 오직 하나, 주밖에 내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인생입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나의 주 예수님.
이 이름이 오늘도 나의 위로가 되게 하시고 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나의 자랑이 되게 하시고 나의 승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사용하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와는 나의 산업입니다. 내 인생의 내 잔의 소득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을 지켜주십니다. 내게 줄로 지어진 나의 인생의 구역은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습니다. 밤마다 내 양심이, 내 감정이 나를 교훈합니다. 이 말씀, 이 보배 같은 말씀 오늘도 가슴에 품고 이 기도를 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듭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 서글프고 왜 나만 억울하고 답답하고 힘든 것 같지만 하나님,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기업이 실로 아름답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길이